어느 대학을 갈지 고민이신가요? 대학에 붙는다고 해도 등록금이 부담되시지 않나요? 저희 계명문화대는 수시 최초 합격 입학학기 50%, 추가 합격은 100만 원을 지급! 1학년 2학기에는 50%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많은 지원을 받는 이유는 하이브 사업에서 많이 지원해주고 있어요. 하이브 사업에서 특강도 지원해주시는데 제과제빵 자격증 특강, 현장 견학 등 이렇게 많은 지원과 계명문화대 제과제빵과에서 해주는 현장 제품 제조 위주의 실무교육들을 현장 미러형 실습실로 최신식 실습 환경 조성한 실습실에서 케이크 디자인, 디저트 개발, capstone 디자인, 유럽빵 초콜릿, 바리스타 등 다양한 실무. 이 강의를 누가 해주시냐고요? 산업체 대표님과 대한민국 제과장 교수님들이 강의해주세요. 저희 계명문화대 제과제빵과 수업을 듣고 제과기능사, 제빵기능사, 초콜릿 마스터, 케이크 디자이너, 커피 바리스타 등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어요. 자격증을 취득했다면 마일리지 지급! 마일리지를 모아서 장학금으로 바꿔주는 혜택까지! 거기에 학교에서 수업 출석률 100% 365 장학금 지급! 열심히 수업 들으면 장학금과 졸업 전에 취업이 확정이 된다고요. 취업은 서울 및 전국 특급 호텔과 유명 제과점, 학원, 카페, bakery 취업은 물론 capstone 디자인 수업을 통한 신메뉴 개발 수업을 통해 창업까지 가능합니다. 만약 공부를 더 하고 싶다면 바로 옆 학교 계명대학교, 동국대학교 경주캠퍼스 등 편입 가능! 이렇게 혜택 많고 지원해주는 계명문화대학교 제과제빵과 어떠신가요?